수원 월드컵 경기장에 갔을 때 에티켓이 뭐가 있을까? 빅버드에 처음 오면은 나도 모르게 실수할 수 있는 것들이 있을 수 있다. 그런 것들을 자세히 알아보겠다. 빅버드는 N석, E석, W석, S석으로 나눈다. 여기서 올드팬이면 실수할 수 있는 것이 있다. 코로나 이후 자유석에서 지정석으로 바뀌었다. 그러니 표를 잘 확인하고 들어가 보자. N석이나 E석 이쪽에 장애인석이 있다. 가끔 장애인석에 앉는 분들도 계신다. 장애인석은 장애인을 위해 비켜주자. 또한 계단에 서 있으면 안전사고가 일어날 수 있다. 통로에는 서 있지 말자. 에티켓은 아니지만 소소한 팁을 주자면 어린 자녀와 함께 가거나 처음 직관에 오는 분들은 E석이나 W석을 추천한다. N석을 간다면 큰 북소리가 나기 때문에 아이들이 싫어하거나 놀랄 수 있고, N석에는 경기를 보며 욕하는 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충격을 먹을 수 있다. 직관 처음 오시는 분은 E석이나 W석을 추천한다. 왜냐하면 N석의 응원 문화가 힘들 수 있다. 계속 서 있어야 하며 응원에 맞춰서 해야 하기 때문에 따라가기 벅찰 것이다. N석 가기 전에는 응원가 총 복습을 해보자. N석 이 층, E석 이 층에서 난간에서 보시는 분들이 있다. 사고가 날 수 있으니 난간에서 보지 말자. 또한 넋놓고 있다가 소지품을 잃어버리는 경우도 종종 본다. 나가기 전 소지품을 확인하자. 다 먹은 음식, 페트병, 병뚜껑, 쓰레기는 그라운드에 버리지 말고 바닥에 버리지 마시고 쓰레기통에 넣어주세요. N석은 서포팅 구역입니다. 깃발이나 우산에 시야가 가릴 수 있다는 점을 숙지해주세요. E석이나 W석은 중립석이 아닙니다. 수원팬을 위한 좌석입니다. 타팀 응원 도구를 들고 오거나 타팀 유니폼을 입고 오면 제지당할 수 있습니다. N석은 선수 개인팬은 앉을 수 없다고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염기훈 사인해주세요 스케치북에 쓰며 명장 염기훈 감독 스마트폰에 적어 놓으며 이러한 경우에는 제지당할 수 있습니다. 허용되는 경우 유니폼 선수 마킹, 특정 이벤트가 있을 경우 융통성 있게 허용해줄 수 있다. 예, 김주찬 은퇴식, 염선우 데뷔전.